반갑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xm3 차량입니다. 앞에 마크를 저렇게 바꿔놓으니까 맨 처음에 이게 3인지 뭔지는 몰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xm3하고 같다고 그러네요. 그럼 전반적으로 이제 그 스피커를 아마 좀 다른 데 견적을 빼봤던 것 같아요. 뭐 임피던스가 2.8옴, 2옴짜리, 4옴짜리도 보고 오셨는데 결국은 포칼로 하겠다고 이제 손님 결정하셔서 이렇게 또 방문해 주셨네요. 요즘은 그 스피커가 임피던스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좀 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요. 타격감하고 음질 차이가, 타격감은 2옴짜리가 더 좋겠죠. 예, 근데 이제 타격감도 좀 있고 음질은 이런 스피커들 아무래도 이제 못 따라가죠. 예, 포칼은 워낙 또 유명한 스피커라서 지금 보시면 이제 포칼 ES19K 요걸 프론트 스피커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리어 스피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FX 시리즈입니다. 그거는 90만짜리고요. 요거는 110만짜리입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지금 보시는 제품은 프론트 사용하고, 그 뒤에 보시면 가격대는 90만짜리인데 성능은 상당히 좋아요. 트위터도 상당히 좀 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트위터 색깔이 좀 틀리긴 틀리는데 그거는 밝기 차이 같아요. 재질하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리어 스피커로 저희들이 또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앰프를 이제 사용을 할까 어쩔까라고 이제 손님께서 고민을 하셨는데, 어정쩡한 앰프, 요즘 나오는 뭐 이상한 앰프들을 팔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앰프 하나하나 별로 차이 없어요. 그 소리 크기의 차이는 있지만 음색은 뭐 그렇게 좋다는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스피커만 교체해도 가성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앰프를 작업하신다면 AB 클래스 좀 큰 앰프들을 또 작업해 주시는 게 또 좀 더 좋고요. 이런 차들은 뭐 충분히 또 큰 제품을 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순정 데크 자체에서 나오는 음질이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나오는 뭐 아스테렌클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또 그 고객분들도 많이 찾아요. 또 직접 저희 샵에 이제 청음할 수 있는 그런 또 장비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청음도 한번 해보시고 아주 반응이 뜨겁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앞으로 앰프를 차후에 AB 클래스 앰프라든지 이런 거를 작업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이제 스피커를 이렇게 또 진행했습니다. 앰프를 작업하신다면 2.8옴, 3옴, 3.29보다는 4옴짜리가 좋습니다. 물론 4옴짜리도 딱 4옴은 안 나와요. 3.7옴인데 고유에 가지고 있는 임피던스는 4옴이 맞습니다. 그러나 고유의 임피던스가 2옴짜리 임피던스와 4옴짜리 스피커는 별개입니다. 완전히 소리 자체가 완전히 틀립니다. 들어보시면 아무래도 소리가 맑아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이제 손님들이 알고도 찾아오시니까 뭐 저희는 따로 설명드릴 필요 없이 그런 작업을 진행해 줍니다. 요즘 손님들이 너무 잘 알고 또 찾아오시네요. 아무래도 이제 얘기를 많이 들었겠죠, 주변에서. 보다 요즘 신형차들이 이제 렉시콘 시리즈도 전부 임피던스 4옴으로 박아 나옵니다. 그 이유가 다 있겠죠.
자, 그만큼 본사에서도 음질을 좌우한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걸 아마 참고하셔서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 또 한번 더 좋은 걸로 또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